와우 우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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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와우와우 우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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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이와우 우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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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와우 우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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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 You say kiss. No kiss. Kiss it like a choppendo. Oh, choppendo. Kiss me. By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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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e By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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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예스, 와, 나라다 이노 와, 한국, 한국, 코리아, 코리아, 어, 예예예, 음, 이래 이래 들어가라, 오케이, 웨이크메이트 1000원이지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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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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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